뭣도 아닌 나의 부동의 첫사랑. 아, 이 노래 너무 좋아. 부동의 첫사랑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가사랑 막. 어, 병찬이 hi. 부동의 첫사랑. 그리고 뮤비도 너무 예쁘고 갑자기 꽂혀가지고 켰어요. 오늘 무슨 날이냐고요? 저 농구하러 가는 날이에요. 지금 저기 재근이라는 친구랑 농구하러 가고 있어요. 어제 이 친구한테 볼링을 시계 발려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오늘 농구 바르러 가고 있어. <clears throat> 오빠 막걸리 두 병 마셨더니 너무 배불렀는데 오빠 노래에 소화되는 듯해요. 아니에요. 그거 시간이 가서 소화되는 거예요. 노래를 듣는 걸로는 소화가 되지 않죠. 저 이름을 불러볼까. 이것도 저작권 침해 막 이런 거 걸리는 거 아니야? 돌아봐 주었지만 너의 미소는 내게 와주지 않았지. 기대되지 않는 능한 엔딩만 남은 로맨스도 뭣도 아닌 나의 부동의 첫사랑. 오늘 기분 up되신 듯. 이제 이번 달에 뭐 제가 이제 좀 쉬는 쉬는 달이라 그래야 되나? 물론 계속 운동하고 뭐 좀 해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, 근데 좀 여유, 마음의 여유가 있어가지고 up, up하는 거, up돼 있는 것 같아. 오빠 이틀 연속 라방 짱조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 유튜브로 하는 라이브 방송은 작업실에서 각 잡고 하는 경우가 왠지 많을 것 같고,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유튜브도 라방용인데 뭐 제가 막 따로 유튜브 팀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어서 뭐 그런 게 개인적으로 막 이렇게 준비가 되기 전까지는 왠지 그런 식으로 계속 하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이번엔 S 파울 캠. <clears throat> 숙제하기 싫어요. 그럼 하지 마요. 책임은 다 우리 각자 알아서 지기로 하고 하지 맙시다.
와 오른쪽 도로입니다.
나도 숙제 안 할 때 너무 많았는데. 그리고 선생님한테 몇 대 맞고 그런 식으로 제 선택에 책임을 졌던 것 같아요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 르파르 와 있어요. 너무 맛있잖아요.
삼백 미터 앞 오른쪽 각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, 합정 쪽에 르파르 가셨구나. 거기 진짜 맛있어요. 부모님, 아, 부모님이래. 분위기도 좋고. <laughs> 부, 부모님, 부모님은 당연히 좋고, 분위기도 좋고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저 전공 다 A 플러스 받았어요. 그, 아, 너무 축하드려요. 앞으로도 항상 A 플 받으세요. 한강, 우후에서 오빠, 티발 시냐란 말 들었어요.
이 점 팔 킬로미터 앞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.
아, 근데 그 말이, 근데 티로, 티도 공감을 해주면, 해줘서 하는 말이라니까? 공감의 방식이 다른 거지, 공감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응원하는 야구팀이 지고 있어서 짜증났었는데 라방 보고 기분 좋아짐. 아, 이거는 라방의 어떤 순기능이다, 그럼. <clears throat> 퇴근하고 작업실 와서 곡 쓰고 있는데 너무 괴로워요. 놀고 싶고 쉬고 싶은데 이 골방에서 견디는 시간이 나 자신과의 싸움 중인 것 같아요. 근데 원래 인생이 나 자신하고 싸움이 제일 중요해요. 물론 외부의 요인에 의해서 나를 자극시키는 것들을 되게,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막 열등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어, 뭐 그런 것들을 되게 하나의 자극제로 사용해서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계속 이겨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농구로 친구 이기시는 결과 나중에 꼭 알려주실 거죠? 아, 그런 거 안 알려줍니다. <laughs> 아, 요즘 너무 바빠서 몸이 쪼개질 것 같은데 민석님 얼굴 보니까 몸이 다시 붙는 기분이. 아, 로이킴님께서 또 방문해 주셨는데 쉽게 쪼개지진 않죠. 더, 더 달려야 돼요, 당신은. 네, 로이씨. 더 하셔야죠. 지금 쉴 때가 아니에요. 더 하세요, 더 하세요. 당신은 생각보다 강합니다. 사람은 쉽게 갈라지지 않아요. 그래도 라방 때문에 다시 붙는 기분이라니까 좋네. 찾아왔어. 아, 이거 딱 그, 뭐야. 내가 내 손으로 라이브 그 카메라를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좀 멀리 놔둘 수 있었으면은 딱 전신으로 로이 춤 딱 보여주는 거. 보여주는 건데. 로이킴의, 로이킴님 곡도 새로 나왔어요. We Go High라고. Hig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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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go high 라고 새로 나왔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 Hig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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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go high. 로이야 화이팅해. Oh yeah. 민석이 형 레알로 참투로 감동인 사람이. <laughs> 아, 고맙다. 부끄럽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.
왜 다른 분 챌린지를 더 잘하시는지. 원래 자기 떡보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 알죠? 내 춤은 뭔가 남사스럽고 좀 부끄럽고 막 그런데 남의 춤은 뭔가 멋있어 보여. 그래서 나도 멋있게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에 그러는 것 같아. 저는 이제 거의 다 도착해가지고 다음에 또 켤게요.